그 작업하려고 저 받아갖고 깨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는데 물이 계속 보여요.
네, 여기 피해 세대인데요. 공사 끝나고 다시 들렸거든요.
이거 제가 봤을 때 한 2주 정도는 갈 것 같아요.
역시 물이 새고 있습니다.
그러면 에어컨도 2주 후에 서비스센터 직원을 불러봐야 되겠네.
아니, 부르지 말고 안 떨어지면 그냥
자, 저 꺼야 되겠다. 그래도 저기 지지수면.
꺼. 저 하필 콘센트가 있어가지고.
어디에 콘센트 갔다.
온수 할 거예요, 일단.
온수 한번 해봐야 돼. 네, 지금 냉수를 걸고 있는데요. 압이 많이 빠집니다. 지금 다세대에 왔어요.
온수 바로 걸어버려요. 뭐 어차피 할 거거든. 아, 지금 힘들어.
이게 한 번 출동했다면 30만 원짜리야.
네. 압은 다 넣고 지금 청음하고 있습니다.
야, 씨가 엄청 깊게.
이 사람들이 유튜브에 너는 왜 안 나오냐 맨날.
<laughs> 자, 지금 우리가 냉수 체크를 했는데 변기 밑에 지금 변기를 이제 탈거해내고 변기 밑에 저 PB 부속이 지금 문제가 돼서 압체크를 하고 청음을 해서 찾아가지고 지금 깨고 있는 모습입니다. 저게 보통은 원래 부속을 엘보 같은 걸 써줘야 되는데 부속 없이 그냥 그 옛날 작업하시던 분들이 그냥 말아 올려서 저게 지금 탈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자, 물이 지금 엄청 많죠. 흥건하죠.
예.
이 친구도 여기 하루 정도는 쓰지 말아야죠.
여기요?
예, 300 다.
그쵸, 변기, 예, 저기 하려면.
변기 저기 깨 있고요.
얘 변기인데 어떻게 쓰지 말라 그러지?
아니, 최대한 저희가 살짝 앉아서 쓸 수 있게는 해드릴게요.
이거는 이렇게 휘어진 부분에서
잘 받쳐가지고.
탈이 났습니다. 앞으로 이런 시공업자 없기를 바랍니다.
저쪽 막 크게 발대이고 이런 데가 아니라서 다행히 그래도.
부속은 이렇게 타일 한 장을 깨서 연결을 해놨고요. 지금 압은 8.1 걸어놨는데
들어가긴 해.
이동할 필요가 없어요.
그 브레이크 좀 잡는데. 아, 내려와. 이거 쓰고.
아, 여기 좀 손대야 되는데?
어?
손대야 돼. 네, 이렇게 해서 누수공사를 마쳤습니다.
이거 하나당 200유로.
아래층 피해 세대인데요. 지금 천장에
아, 이게 좀 다 내려봐요. 임팩이라.
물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지금 물을 빼고 있는 중입니다.